프린터 전원을 연결하고 프린터와 PC를 연결해 주세요. 인터넷을 실행하고 삼성닷컴으로 이동합니다. 삼성닷컴 화면에서 제품 정보, 프린터, 소모품을 클릭합니다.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 삼성 프린터 드라이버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이때 소프트웨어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지원 가능한 OS를 선택하고 프린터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합니다. 드라이버가 실행되면 설치 동의에 체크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해당되는 프린터 연결 유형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설치할 드라이버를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마침 버튼을 눌러 창을 닫습니다.